지금 이 순간 당신은 무엇을 걱정하고 있습니까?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걱정이 밀려오고 밤에 잠자리에 누워도 걱정이 떠나지 않고 하루하루를 버텨내는 것만으로도 이미 지쳐버린 당신에게 오늘 이 채널이 아주 중요한 말을 전하려 합니다. 이 채널은 1000년을 넘어온 지혜가 살아 숨쉬는 곳입니다. 화려한 말로 당신을 현혹하지 않습니다. 자극적인 영상으로 당신의 눈길을 빼앗지 않습니다. 오직 진짜 삶을 살아온 수많은 스승들이 피와 땀으로 남긴 가르침을 당신의 귀에 조용히 그러나 깊이 전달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당신은 반드시 무언가 하나를 가슴에 품고 돌아가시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위로일 수도 있고 용기일 수도 있고 아니면 지금껏 찾아 헤매던 삶의 답일 수도 있습니다. 잠깐 멈추십시오. 지금 이 순간 딱 5분만 이 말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당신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실행 없는 말은 천 번 만 번 해도 소용없다. 이 한마디로 시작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말만 하다가 인생을 다 보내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내일부터 바꿔야지. 다음 달부터 열심히 해야지. 새해부터는 달라져야지. 그렇게 말만 하면서 세월이 흘러갑니다. 그 말들이 모이고 쌓여서 결국 후회라는 이름으로 돌아옵니다. 이 채널에서 전하는 가르침은 그냥 듣고 끝나는 말이 아닙니다. 삶 속에서 실제로 써먹을 수 있는 진짜 지혜입니다. 마음 한켠에 꼭꼭 눌러 담아 두었다가 인생이 막막할 때 꺼내 쓸 수 있는 등불 같은 말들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두 번째 부분, 사람들 마음에 깊이 와닿는 핵심 내용. 첫 번째 이야기, 참으로 아는 사람은 말이 없는 법이다. 요즘 세상은 말이 너무 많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 유튜브에서, 방송에서 온통 떠들썩한 말들이 넘쳐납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말은 많아지는데 사람들의 마음은 왜 더 공허해질까요? 정보는 넘쳐나는데 왜 사람들은 더 불안해질까요? 참으로 아는 사람은 말이 없는 법입니다. 깊은 우물일수록 소리가 없습니다. 얕은 개울물이 가장 시끄럽게 흐릅니다. 지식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지혜가 깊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지식은 머리에 담기지만 지혜는 삶 속에서 빛납니다. 당신 주변을 한번 둘러보십시오. 말이 적어도 그 사람이 가면 뭔가 허전하고 말이 없어도 그 사람이 있으면 마음이 든든한 그런 사람이 한 명쯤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이 바로 참으로 아는 사람입니다. 우리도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말을 한마디 줄이고 그 대신 한 번 더 생각하는 습관을 들여봅시다. 두 번째 이야기, 사람을 고르는 마음. 베풀어주겠다는 마음으로 고르면 아무하고도 상관없다. 덕 보겠다는 마음으로 고르면 제일 엉뚱한 사람을 고르게 된다. 인간관계에서 우리가 가장 많이 상처받는 순간이 언제입니까? 내가 기대했던 사람이 기대를 저버렸을 때입니다. 내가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했을 때입니다. 얘가 잘해줬던 사람이 돌아서 버렸을 때입니다. 그런데 한번 솔직하게 돌아보십시오. 내가 그 사람을 가까이 한 이유가 정말 그 사람을 위해서였습니까? 아니면 그 사람에게서 뭔가를 얻고 싶었던 것은 아닙니까? 그 사람이 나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았기 때문은 아닙니까? 덕 보겠다는 마음으로 고른 사람에게 상처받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상대방도 나를 덕보려는 마음으로 곁에 두었을 테니까요. 베풀겠다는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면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상처받을 일이 없어집니다. 기대가 없으니 실망도 없습니다. 주는 기쁨이 있으니 받지 못해도 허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그렇게 살다 보면 진심으로 당신 곁에 남는 사람들이 생겨납니다. 그것이 진짜 인간관계입니다. 세 번째 이야기, 참으로 사는 첫걸음. 참으로 사는 첫걸음은 자기를 속이지 않는 데 있다. 우리는 얼마나 자주 자신을 속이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괜찮다고 말하지만 괜찮지 않습니다. 잘 되고 있다고 말하지만 사실 막막합니다. 행복하다고 말하지만 속으로는 눈물이 납니다. 자기를 속이는 것은 처음에는 편합니다. 현실을 외면하면 당장은 고통이 없으니까요. 그런데 그 외면이 쌓이면 쌓일수록 나중에 더 큰 고통이 됩니다. 결국 어느 순간 한꺼번에 무너집니다. 지금 이 순간 자신에게 솔직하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지금 어떤 상태입니까? 무엇이 힘듭니까? 무엇이 두렵습니까? 무엇을 원합니까? 그 질문에 솔직하게 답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진짜 삶이 시작됩니다. 자기를 속이지 않는 것, 그것이 용기 있는 삶의 출발점입니다. 네 번째 이야기, 나와 남의 관계. 나를 위하여 남을 해치면 곧 나를 해치며 남을 위하여 나를 희생하면 곧 나를 살리는 길이다. 이것은 종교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인생의 이치입니다. 내가 남을 밟고 올라서서 성공한 사람들을 보십시오. 그 성공이 오래갑니까? 그 사람의 얼굴에 진짜 행복이 있습니까? 화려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늘 불안하고 언제 무너질지 몰라 전전긍긍합니다. 왜냐하면 자신도 알기 때문입니다. 내가 남을 그렇게 대했으니 나도 그렇게 당할 수 있다는 것을. 반대로 자신을 낮추고 남을 먼저 생각했던 사람들을 보십시오. 당장은 손해처럼 보여도 시간이 지나면 그 사람 주변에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그 사람이 힘들 때 돕는 손길들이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씨앗을 뿌린 대로 열매가 맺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만사가 인과의 법칙을 벗어나는 일은 하나도 없다는 말의 뜻입니다. 무슨 결과든지 그 원인에 정비례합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생과 죽음 그리고 오늘. 생이란 구름 한 점 일어남이요, 죽음이란 구름 한 점 흩어짐이니 있거나 없거나 즐거이 사세 웃지 않고 사는 이는 바보라네. 우리는 너무 많은 것들에 집착합니다. 이 집착이 사라지면 어떻게 될지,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지, 내 체면이 어떻게 될지, 내 재산이 얼마나 될지, 이 모든 것들을 부여잡고 마치 영원히 살 것처럼 발버둥칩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인생이란 무엇입니까? 구름 한 점과 같습니다. 아침 하늘에 피어났다가 오후가 되면 흩어지는 구름 한 점, 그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이 사실을 알면 무엇이 달라질까요? 지금 이 순간이 소중해집니다. 오늘 이 밥 한 끼가 감사해집니다. 옆에 있는 사람이 귀해집니다. 걱정으로 흘려보내기에 오늘 하루가 너무 아까워집니다. 있거나 없거나 즐거이 사세 웃지 않고 사는 이는 바보라네. 이 말이 자꾸 마음에 걸린다면 그것은 당신이 요즘 너무 웃지 못하고 살고 있다는 신호일지 모릅니다. 여섯 번째 이야기, 대나무의 지혜. 대나무가 가늘고 길면서도 모진 바람에 꺾이지 않는 것은 속이 비었고 마디가 있기 때문이다. 이 말을 처음 들었을 때 가슴을 세게 얻어맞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속이 비었다는 것은 자만이 없다는 뜻입니다. 내가 다 안다는 교만이 없다는 뜻입니다. 꽉 찬 것은 부러집니다. 그러나 비어있는 것은 휘어지면서도 버팁니다. 마디가 있다는 것은 쉬어가는 순간들이 있다는 뜻입니다. 한숨 돌리는 구간이 있다는 뜻입니다. 쉬지 않고 달리기만 하는 사람은 결국 지쳐 쓰러집니다. 그러나 적절한 쉼을 아는 사람은 더 멀리 더 오래 달릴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은 어떻습니까? 속이 너무 꽉 차 있지는 않습니까? 자존심, 체면, 고집 이런 것들로 꽉 차 있어서 조금만 건드려도 부러질 것 같지는 않습니까? 그리고 마디는 있습니까? 충분히 쉬고 있습니까? 대나무처럼 비우고 대나무처럼 쉬어가는 것, 그것이 모진 세상 바람에 꺾이지 않는 비결입니다. 일곱 번째 이야기, 시간의 가치. 시간은 자기 생명과도 같다. 잃어버린 건강은 음식으로, 잃어버린 재산은 근면과 검소로 회복할 수 있지만 잃어버린 시간은 회복할 수 없다. 돈을 잃으면 다시 벌면 됩니다. 건강을 잃으면 치료하면 됩니다. 관계를 잃으면 다시 이어가면 됩니다. 그러나 시간을 잃으면 어떻게 합니까? 어제로 돌아갈 수 있습니까? 지난 10년을 되돌릴 수 있습니까?
우리가 버리는 시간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의미 없는 비교에 쓰는 시간, 남의 시선을 의식하는 데 쓰는 시간, 후회하고 또 후회하는 데 쓰는 시간, 걱정하고 불안해하는 데 쓰는 시간. 그 시간들이 모여서 인생이 됩니다. 그 시간들이 모여서 당신이 됩니다. 오늘 하루 당신은 무엇에 시간을 쓰고 있습니까? 그것이 당신이 어떤 인생을 살게 될지를 결정합니다. 여덟 번째 이야기, 가장 가까운 원수와 은인. 나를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원수가 되며 은혜가 될 수 있는가? 나를 가장 잘 아는 아내, 남편, 자식, 형제, 친구, 선후배가 은혜가 되고 원수가 되는 것이다. 우리는 종종 이상한 기대를 합니다. 나를 모르는 사람이 나를 이해해 주기를 바랍니다. 거리에서 만난 낯선 이가 나를 알아봐 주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는 오히려 소홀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 인생에서 가장 큰 상처는 누구에게서 받았습니까? 낯선 사람입니까? 아니면 가장 가까운 사람입니까? 가장 큰 기쁨은 누구와 함께였습니까? 낯선 사람입니까? 아니면 오랫동안 함께한 사람입니까? 원수도 나의 가장 가까운 곳에 있고 은인도 나의 가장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가까운 관계를 가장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거기에 인생의 전부가 담겨 있습니다. 아홉 번째 이야기, 걱정을 끊는 법. 이제 걱정 이야기를 합시다. 이 이야기가 오늘 영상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입니다. 다들 너무 걱정하지 마라. 걱정할 거면 딱 두 가지만 걱정해라. 지금 아픈가 안 아픈가. 안 아프면 걱정하지 말고 아프면 두 가지만 걱정해라. 나을 병인가 안 나을 병인가. 나을 병이면 걱정하지 말고 안 나을 병이면 두 가지만 걱정해라. 죽을 병인가 안 죽을 병인가. 안 죽을 병이면 걱정하지 말고 죽을 병이면 두 가지만 걱정해라. 천국에 갈 것 같은가 지옥에 갈 것 같은가. 천국에 갈 것 같으면 걱정하지 말고 지옥에 갈 것 같으면 지옥 갈 사람이 무슨 걱정이랴. 이 말을 읽으면서 웃음이 나지 않으십니까? 그러면서도 어디선가 뜨끔하지 않으십니까? 우리의 걱정 대부분은 사실 실체가 없습니다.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미리 당겨와서 오늘 고통받고 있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우리가 걱정하는 것들의 90%는 실제로 일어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걱정은 문제를 해결하지 않습니다. 걱정은 오늘의 기력을 낭비할 뿐입니다. 그 힘을 아껴두었다가 진짜 문제가 왔을 때 쓰십시오. 열 번째 이야기, 진짜 자유를 얻는 길. 배움의 길은 날마다 더하는 길이요. 도의 길은 날마다 덜어가는 길이다. 덜고 또 덜어 아주 덜 것이 없는 곳에 이르면 참다운 자유를 얻는다.
우리는 끝없이 더하려고 합니다. 더 많이 갖고 더 많이 알고 더 많이 이루려 합니다. 그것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 더함이 행복을 주는지는 한번 돌아볼 일입니다. 더하면 더할수록 지켜야 할 것도 늘어납니다. 잃을 것이 많아집니다. 불안이 커집니다. 욕심이 생깁니다. 반대로 덜어내는 연습을 해 보십시오. 필요 없는 것들을 내려놓아 보십시오. 남의 시선 없어도 되지 않겠습니까? 쓸데없는 비교 없어도 되지 않겠습니까? 채워지지 않는 욕심 없어도 되지 않겠습니까? 덜고 또 덜어 아무것도 남지 않는 그 자리에서 진짜 자유가 시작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가장 가벼울 때 가장 자유롭습니다. 11번째 이야기, 진짜 용기. 용맹 가운데 가장 큰 용맹은 옳고도 지는 것이고, 공부 가운데 가장 큰 공부는 남의 허물을 뒤집어 쓰는 것이다. 이 말이 얼마나 어려운지 아십니까? 내가 옳을 때 지는 것, 이것이 얼마나 힘든 일입니까? 얘가 맞다는 것을 알면서도 내려놓는 것, 그것이 진짜 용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옳다고 싸웁니다. 옳은 사람이 이겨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싸움이 끝나고 나면 무엇이 남습니까? 이긴 사람도 상처가 남습니다. 관계가 금이 갑니다. 마음에 앙금이 쌓입니다. 때로는 내가 옳아도 지는 것이 더 큰 승리입니다. 그 선택이 사람을 살리고 관계를 살리고 결국 나 자신을 살립니다. 자기의 과오만 항상 반성하여 고쳐나가고 다른 사람의 시비는 절대로 말하지 않아야 한다. 남을 탓하는 시간에 나를 살피십시오. 남의 허물을 따지는 시간에 얘 허물을 고쳐나가십시오. 그것이 가장 빠른 성장의 길입니다. 12번째 이야기, 지금 이 순간을 살아라. 매일 매 순간 최선을 다해 살긴 힘들지만 오늘 숨 쉬며 깨어났음에 감사하고 내일을 위해 잠들 수 있음에 행복해야 하며 그렇게만 살면 안 되나. 이 물음이 가슴에 사무치지 않습니까? 완벽한 하루를 살 필요는 없습니다. 모든 것을 이루는 하루를 살 필요도 없습니다. 다만 오늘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내일 또 일어날 수 있음에 설레어하며 그냥 그렇게만 살면 됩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 스스로를 채찍질합니까? 왜 이렇게 스스로를 몰아붙입니까? 그렇게 하지 않으면 뒤처질 것 같아서입니까? 남들에게 지는 것 같아서입니까? 잠깐 멈추십시오. 지금 이 순간 숨을 한번 크게 쉬어 보십시오. 당신은 지금 살아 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오늘은 이미 기적입니다. 13번째 이야기, 마음의 눈을 뜨면. 마음의 눈을 바로 뜨고 그 실상을 바로 보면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 그림 속의 떡은 아무리 보아도 배부르지 않고 그림 속의 사람은 아무리 불러도 대답이 없다. 지금 당신이 바라보고 있는 것들은 진짜입니까? 아니면 그림 속의 떡입니까? 소셜미디어에서 보이는 남의 화려한 삶이 진짜라고 생각하십니까? 드라마에서 보이는 완벽한 사랑이 현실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광고에서 보여주는 행복한 모습이 저것만 있으면 나도 행복해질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림 속의 떡을 아무리 보아도 배부르지 않습니다. 마음의 눈을 바로 뜨고 진짜를 보아야 합니다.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인 것처럼 있는 그대로의 현실을 바라볼 때 진짜 삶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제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들 중에서 하나라도 마음에 담아가신 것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이 영상은 이미 그 역할을 다 한 것입니다. 그런데 잠깐 한 가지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사실 이 채널을 운영하는 것은 단순히 영상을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수천 년의 지혜를 오늘을 사는 현대인들에게 전달하기 위해 밤낮으로 공부하고 정성을 다해 준비합니다. 마음이 힘들어서 이 영상을 찾아오신 분들이 조금이라도 위로를 받아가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만들고 또 만듭니다. 이 채널이 더 많은 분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 주십시오. 돈 한 푼 드는 것이 아닙니다. 단 한 번의 클릭으로 당신은 이 지혜의 채널과 연결됩니다. 그리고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십시오. 그 작은 손짓 하나가 이 채널이 더 많은 분들에게 소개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마음이 힘든 누군가에게 오늘 이 영상이 닿을 수 있도록 좋아요로 함께해 주십시오. 댓글에 오늘 영상에서 가장 마음에 남은 말 한마디를 적어 주십시오. 당신의 그 한 줄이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오늘 하루를 버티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댓글 하나하나 소중하게 읽고 반드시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주변에 요즘 힘들어 보이는 분이 계십니까? 아니면 삶이 무겁게 느껴지는 분이 계십니까? 이 영상을 그분들께 공유해 주십시오. 어쩌면 이 영상 한 편이 그분의 오늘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공유가 곧 선행입니다. 이 채널에는 오늘 같은 영상들이 계속 올라옵니다. 삶이 고달플 때, 마음이 흔들릴 때, 답을 찾고 싶을 때 언제든지 이 채널로 돌아오십시오. 이 채널은 항상 그 자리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빠르게 변해도 인간의 마음이 원하는 것은 변하지 않습니다. 위로, 이해, 용기 그리고 의미입니다. 그것들을 이 채널에서 찾으십시오. 알림 설정도 켜두시면 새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가장 먼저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바쁜 하루 중에도 잠깐 이 채널의 영상 하나가 당신의 하루를 환기시켜 드릴 것입니다. 단 5분이면 됩니다. 그 5분이 하루를 바꾸고 그 하루가 모여서 인생이 바뀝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손에는 일을 줄이고 몸에는 소유를 줄이고 입에는 말을 줄이고 대화에는 시비를 줄이고 위에는 밥을 줄여라. 덜어내는 삶, 비워내는 삶, 그 속에서 진짜 풍요로움이 찾아옵니다. 오늘도 조금 더 가볍게, 조금 더 자유롭게, 조금 더 따뜻하게 살아가십시오. 당신의 삶이 대나무처럼 모진 바람에도 꺾이지 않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삶이 구름처럼 자유롭게 피어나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삶이 오늘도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인 것처럼 있는 그대로 아름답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채널이 당신의 삶 속에서 오랫동안 함께하는 친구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납시다. 그때까지 부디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